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재샘의 생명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빛과 생물. 지난 시간에 우리가 빛의 세기에 대해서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빛의 파장과 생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이 빛이 한 가지 색깔의 빛이 아니에요. 그쵸? 여러 가지 색깔이 다 섞여가지고 오는 그런 빛이란 말이지. 근데 이 색깔은 뭘로 결정되냐면 파장, 다시 얘기해서 한 번 진동하는 동안 이동한 거리, 우리 이거를 파장이라고 하거든. 이 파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햇볕을 프리즘 있죠. 프리즘에다가 통과를 시키면 이 속에 들어있는 다양한 파장의 빛들이 굴절이 되는데, 그치? 굴절이 되는데 파장이 긴 빛은 적게 꺾이고 파장이 짧은 빛은 많이 꺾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굴절이 한 번 더 일어나겠지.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꺾여서 빛이 이렇게 넓게 퍼져요. 그치? 이렇게 넓게 퍼지는 이 빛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스펙트럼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있잖아. 그렇지? 우리 눈에 보이는 요 범위에 있는 이 빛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가시광선. 볼 수 있다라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 가시광선에서 파장이 짧은 쪽이 뭐야? 보라색 쪽이 되겠고, 보라. 파장이 긴 쪽이 빨강이 되겠죠. 빨주노초 파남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통 7가지 색깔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7가지 색깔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변하는 무한히 많은 색깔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 빨강 쪽이 파장이 길다. 그 다음에 에너지는, 빛은 있잖아. 속도가 다 똑같잖아. 근데 파장이 길다는 건 진동수가 작다는 겁니다. 그래서 덜 흔들리니까 갖고 있는 에너지는 적어요. 그래서 투과력도 낮습니다. 자, 이렇게 돼요. 파장이 길다, 에너지 낮다, 투과력이 낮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 색깔 쪽. 보라 색깔 쪽은 파장이 제일 작겠죠? 파장이 제일 짧고, 그래서 얘네들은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투과력이 어떻겠어? 높겠죠? 그리고 이 가시광선의 빨간색 바깥쪽, 빨간색 바깥쪽은 빨간색보다 더 파장이 길겠지. 이쪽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적외선. 보라색 바깥쪽, 보라색보다도 파장이 더 짧겠죠? 여기를 뭐라 그래? 자외선. 이렇게 부른다. 자, 이건 기본적인 사실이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빛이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물속에서 이 태양광선이 전부 다 그 물 분자에 흡수가 돼버리지.
그런데 파장에 따라서 흡수되는 정도가 달라요. 그래서 붉은색은 일찍 흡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깊이 못 들어가고, 그래서 얕은 곳에만 붉은색이 존재하고, 그다음에 청색광, 이거는 파장이 짧은 빛이죠. 그렇지? 파장이 짧은 빛은 투과력이 높아. 그래서 아주 깊숙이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깊이에 따라서 태양광선이 투과하는 정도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얕은 곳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 정도 적색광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 그렇죠? 그래서 요곳에는 누가 사냐? 그렇죠? 적색광을 주로 이용하는 녹조류. 녹조류는 어디에만 살아? 수면 가까이에만 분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더 깊이 들어가면 적색광이 사라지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 깊은 곳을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가 중간 깊이. 중간 깊이는 황색광까지 들어오죠. 그렇지? 그 다음에 깊은 곳은 청색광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곳으로 가면 적색광도 사라지고 황색광도 사라지고, 그렇죠? 파장이 짧은 빛만 남는다고. 그러면 얘들을 이용할 수 있는 애들만 깊은 곳에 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청색광을 주로 이용하는 홍조류예요. 깊은 곳에만 분포하는 게 아니라 깊은 곳까지, 어디서? 얕은 곳에서부터 깊은 곳까지 다 분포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 조류들은, 그렇죠? 빛의 파장에 뭐 한 거야? 적응한 거죠. 그래서 빛의 파장에 따라서 해조류가 어떤 분포를 보이는가. 그래서 여기 문제가 녹조류, 갈조류, 이 홍조류에다가 뭐 A, B, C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나올 거예요. 그다음에 적색광, 황색광, 청색광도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될 겁니다. 여기 바로 빛의 파장이 생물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라고 하는 부분이다. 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저겁니다. 똑같은 그림이죠. 기역, 해조류의 분포가 수심에 따라 다른 것은 작용의 예이다. 이거 환경이 생물에게 영향을 준 거 맞죠? 그래서 기역 맞고요. 녹조류는 광합성에 주로 녹색광을 이용한다 라고 했는데 녹조류가 뭘 이용하지? 주로 적색광을 이용하지. 그래서 이거 틀린 말입니다. 주로 뭘 이용합니까? 적색광을 이용합니다. 이 말은 적색은 이용하니까 흡수해. 그렇죠? 녹색은 이용하지 않으니까 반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눈에는 얘들이 반사하는 빛이 들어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녹조류가 이용하지 않는 빛이 녹조류의 색깔이 되는 겁니다. 홍조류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은 붉은색은 반사해. 그렇죠? 푸른색을 뭐해? 흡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홍조류는 적색광보다 청색광을 잘 흡수한다. 요거 맞는 말 되겠어요. 자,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 홍조류는 깊은 곳에만 분포하는 게 아니라 깊은 곳까지 다 분포합니다. 갈조류는 중간 깊이까지 분포합니다. 녹조류는 얕은 곳에만 분포합니다.
그래서 얕은 곳에는 녹, 갈, 홍 세 가지 조류들이 다 서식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깊이에는 갈조류와 홍조류가 서식하고 녹조류는 못 살아요. 깊은 곳은 홍조류만 살 수 있어. 그렇지? 녹조류, 갈조류는 못 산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광주기성이에요. 광주기성 뭐지? 광이, 햇빛이 주기적으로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가 한다는 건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어? 그치? 낮과 밤이 계속 바뀌잖아요. 24시간을 주기로. 그쵸? 그래서 일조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근데 우리 북반구의 중위도 지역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봄철에는 낮이 점점 길어집니다. 그쵸? 그리고 가을철에는 낮이 점점 짧아지죠. 그래서 1년을 주기로 낮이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를 반복하게 되는데, 그쵸? 그런 이런 일조 시간의 변화, 이거에 대해서 생물이 어떻게 적응하느냐. 자, 요거를 우리가 광주기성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일조 시간의 변화를 잘 캐치하면 계절의 변화를 알아낼 수 있다는 거겠죠. 그치? 그래서 생물들에게 계절의 변화는 매우 중요해. 특히 꽃은 있잖아. 언제 꽃을 피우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야. 너무 일찍 꽃을 피워서 얼어 죽을 수도 있고, 너무 늦게 꽃을 피워가지고 번식의 기회를 잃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이 광주기성이 식물의 개화, 꽃을 피우는 거죠. 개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자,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장일식물입니다. 자, 장일식물은 일조 시간이 길어지는 계절에, 언제야? 저 봄이죠, 봄 또는 초여름까지, 초여름에 개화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일조 시간이 길어지면 아, 봄이 왔구나, 내가 꽃을 피울 시기가 왔구나 라고 알고 그래서 꽃을 피우는 거죠. 카네이션이나 시금치, 자, 이런 식물들이 장일식물에 해당합니다. 다음 반대도 있겠죠. 단일식물, 낮이 짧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거는 일조 시간이 짧아지는 언제입니까? 가을, 그쵸? 가을에 개화하는 식물입니다. 도꼬마리, 그 다음에 국화, 코스모스, 자, 이런 식물들이 가을에 꽃을 피우는 식물이에요. 근데 모든 식물들이 이렇게 일조 시간을 측정해서 개화를 하느냐? 그렇지 않은 식물도 있어요. 그래서 일조 시간과 전혀 관련이 없이 개화하는 식물을 우리가 중일식물이라고 하는데, 자, 이 중일식물은 일조 시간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뭐에 관련이 있냐면 온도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온도 변화와 관련이 있다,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장일식물, 단일식물은 매년 낮의 길이하고 밤의 길이가 매년 같은 날 낮의 길이가 똑같죠. 그렇지? 태양의 운동이 모두 계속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장일식물이나 단일식물은 몇 월 며칠 날 꽃이 필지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일식물 같은 경우에는 매년 같은 날이라고 하더라도 뭐 날이 달라요. 어떤 해는 춥고 어떤 해는 덥고 막 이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중일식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개화 시기를 예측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왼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볼게. 왼쪽에 있는 거는 잘 봐. 개화 안함에서 개화함으로 갑니다. 단일식물은요. 그럼 개화 안 할 때는 언제야? 낮이 길 때지. 개화함은 낮이 짧을 때죠. 그러니까 낮이 길 때는 꽃이 안 피다가 낮이 짧아지면서 꽃이 핀단 말이야. 그럼 낮이 짧아지는 이 시기가 언제입니까? 가을이죠. 그렇지? 그래서 가을에 꽃이 피는 식물, 낮이 짧아질 때 꽃이 피는 식물, 얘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단일식물 이렇게 부르는 거고, 반대로 오른쪽 그림 보면요. 낮이 짧을 때는 개화를 안 하다가 낮이 길어지면서 개화를 하죠. 그렇지? 그러면 낮이 길어지는 계절에 꽃을 피우는 식물이니까 얘는 이게 언제가 되겠어? 그래, 봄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봄에 꽃을 피우는 이 식물을 뭐라 그래? 장일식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데, 그래서 처음에 과학자들이 아, 얘네들이 꽃을 피우는 기준이 낮의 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 낮의 길이가 꽃을 피우는 시기를 결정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에 실험을 하면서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다 분명히 뭐 해야 돼? 낮의 길이가 짧죠. 꽃을 피워야 되잖아. 그런데 중간에, 암기의 중간에 섬광을 딱 비춰주었더니 어떻게 됐어? 원래 개화해야 되는데 개화를 안 하더란 말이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바를 한번 볼게요. 바. 얘는 뭐 해야 돼? 얘 같은 경우에는 낮의 길이가 짧죠? 이렇게. 그럼 뭐 해야 돼? 개화 안 해야 되지. 그런데 중간에 어떻게? 섬광을 딱 비춰줬더니 어떻게 됐어? 개화 안 해야 되는 애가 개화를 해버린 거야. 그렇죠? 분명히 여기 마하고 바는 낮의 길이는 똑같죠. 근데 하나는 개화 안 하고 하나는 개화한다고. 그 다음에 여기 나하고 다도 어때요? 낮의 길이가 똑같지. 근데 하나는 개화했는데 하나는 개화 안 하지. 그지? 아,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것을 알아내게 됩니다. 뭐야?
아, 꽃의 개화를 결정하는 요인은 낮의 길이가 아니라 밤의 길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내고, 그리고 그 밤의 길이도 어떤 밤의 길이가 결정을 하는구나. 그렇죠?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이걸 뭐냐면 연속적인 암기라고 불러요. 암기의 지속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게 개화 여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개화 여부를 결정짓는 바로 그 시간, 그렇죠? 암기가 몇 시간 이상 되어야 뭐 개화한다. 암기가 몇 시간 이하 되어야 개화한다. 이렇게 기준 암기, 그렇죠? 꽃의 개화를 결정하는 기준 시간이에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 한계 암기라고 얘기합니다. 됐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단일 식물은 연속적인 암기가 한계 암기보다 길어질 때 그때 개화하는 식물이야. 그러니까 단일 식물이라기보다는 장야식물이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걸 알아낸 거는 이름을 붙인 다음이어서 혼란을 피우기 위해서 명칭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일단 우리는 단일 식물이라고 부르고, 하지만 기준은 뭐다? 밤의 길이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볼게요. 얘는 언제 개화하는 거야? 얘는 장일식물은 연속적인 암기가 한계 암기보다 짧아질 때 꽃을 피우는 식물이다. 이 원예업자들이 이걸 이용해서 뭐 할 수 있겠어? 개화 시기를 조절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죠? 꽃을 피우는 걸 좀 뒤로 미룬다거나 아니면 꽃을 좀 미리 피운다거나 이런 조절이 가능해요. 밤에 섬광을 비춰주는 걸 가지고 그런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뭐 이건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들 관련 문제들 좀 찾아서 풀어보세요. 볼게. 기역. 꾀꼬리는 일조 시간이 길어지는 봄에 산란을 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광주기성이지? 그러니까 같은 환경 요인이니까 기역 맞고요. 니은. 건생식물은 저수조직이 발달했다. 이거는 광주기성이 아니라 뭐야? 물. 생물이 물에 어떻게 적응했는가? 자, 요걸 얘기하는 거니까 요거는 관련이 없습니다. 다음 사막여우의 귀는 북극여우의 귀에 비해 크다. 이건 어떤 환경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까? 요거는 뒤에 나오겠지만 온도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됐죠? 그 다음에 광주기성에 관한 이해 두 가지만 더 들어볼게요. 하나 뭐냐면 조류의 산란입니다. 누구? 꾀꼬리, 종달새. 거의 대부분의 조류입니다. 얘는 언제 알을 낳아? 당이 봄에 알을 낳는 게 좋겠지.
그래야 새끼들이 따뜻하게 잘 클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봄에 산란을 합니다. 봄인지 어떻게 알아? 그렇죠. 일조 시간이 증가하는 것을 보고 알아. 이러면 조류의 몸속에 호르몬 농도가 변한대요. 그래서 그 호르몬 농도가 신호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산란 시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송어하고 노루. 예시니까 언제 번식하니? 얘들은 가을에 번식한다. 일조 시간이 내려갈 때, 그쵸, 낮아질 때, 줄어들 때 번식하는 녀석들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세 가지 해봤어요. 세 가지. 뭐야? 광주기성은 식물의 개화, 조류의 산란, 그 다음에 송어와 노루의 번식 시기, 이런 것들 결정에 작용을 한다. 전부 다 작용의 예죠. 그렇죠? 환경이 생물에게 영향을 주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빛에 대한 게 좀 양이 많아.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온도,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토양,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고 고생했고요. 또 만나요.